네, 오늘 취임사에서 제일 큰 박수가 나온 대목 중에 하나가 교육 문제를 얘기할 때였습니다.
학벌 대신에 능력, 경쟁 대신에 꿈을 키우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류환홍 기자가 보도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교육정책 키워드는 창의교육입니다. 우리나라가 새로운 도약을 하기 위해서는 국민 개개인의 아이디어와 창의력이 꽃을 피우는 시대를 열어야 하고 이는 교육에서부터 시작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저는 개인의 꿈을 이루고 희망의 새 시대를 여는 일을, 이 일은 교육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을 통해 개인의 잠재된 능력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고 그것을 적극 지원하고 국민 개개인의 능력을 주춧돌로 삼아 국가가 발전하게 되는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개인의 능력이 사장되고 창의성이 상실되는 현재의 입시와 경쟁 위주 교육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학생 개개인의 소질과 능력을 찾아내서 자신만의 소중한 꿈을 이루어가고 그것으로 평가받는 교육 시스템을 만들어서 사회에 나와서도 훌륭한 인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역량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환경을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학벌과 스펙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는 사회에서는 개인의 꿈과 끼가 클 수 없고 희망도 자랄 수 없습니다. 개개인의 꿈과 끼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 사회를 학벌 위주에서 능력 위주로 바꿔 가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어느 나라나 가장 중요한 자산은 사람이라며 모든 학생들의 잠재력을 찾아내는 일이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와이티엔 유환홍입니다.